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손주 지사님 악수 한번 하고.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오늘이 2019년 1월 18일인데 여기 어디냐면 광화문의 한 노래방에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멋진 신사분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국민은행의 손주호 지점장님 한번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국민은행의 손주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가운데 계신 분은 저희 사업 파트너 피부 영인식 스킨클리닉 이영식 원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영양식 스킨클리닉 이영식 원장입니다.
네, 우리 손주호 지점장님 제가 또 오랜만에 얼굴이 더 젊어졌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올해 나이가 한국 나이로 올해 이제 63세가 됩니다. 그래서 어제는 또 제가 하고 싶었던 어떻게 하면 영어 회화를 잘하나 그 여러분들이 요청해서 강의를 했어요. 그랬는데 제가 노래방에서 노래 도전하는 이유는 지금 도전할 노래가 LP에 아예 없어요. 그래서 사랑아 다시 한번이 남미란 가수의 노래인데 LP에 없으니까 제가 한 번도 연습을 못했다가 지금 바로 한 번 딱 연습하고 이게 노래는 제가 902번째 도전곡입니다.
네.
음,
네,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대단하세요.
네.
이게 한번 연습한 건 저희가 봤거든요.
네, 한 번 연습했습니다.
이제 그 소장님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음감이나 이걸 떠나서 타고난 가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도전 연습한 걸 가지고, 예. 네, 감사합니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노래 한번 들어갈까요?
그러면 사랑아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미란 가수의 노래 902번 도전곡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공사단
사랑하던 사람도 미워하던 사람도 이제는 모두 다 버리고 없는데 생각하면 울었대. 가면 가면 아주 간다. 사랑아 다시 또 한번 만날 수만 있다면, 만날 수만 있다면 울지 않으리. 감사합니다. 태어나서 한 번 연습하고 바로 도전하는 겁니다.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다. 제가 두 번, 세 번을 더 이상 연습 안 하세요.
좋아하던 사람도 싫어하던 사람도 지금은 서로가 헤어져서 있는데 생각하면 그렇게 달도 별도 나는 싫어. 사랑아 다시 또 한번 돌아올 수 있다면, 돌아올 수 있다면 울지 않으리. 네, 이렇게 불렀습니다. 제가 이 노래가 너무 좋아서 꼭 부르고 싶었는데 LP 없어서 근데 노래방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마침 노래방에 온 김에 한번 도전을 했습니다. 뭐 잘 부르고 못 부르고를 떠나서 제가 이 노래를 또 한 번만에 이렇게 도전해서 제 노래 도전곡 리스트에 902번 노래로 도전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저희도 박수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